자, 이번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155번 Min Stack이라는 문제입니다. 보면은 스택을 디자인을 하라고 하는데 push, pop, top 그리고 retrieving the minimum element in constant time. 이게 현재 가지고 있는 원소의 minimum을 constant time에 이제 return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는 스택을 만들어 봐라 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min stack은 이 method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스택 object를 이제 initialize 하는 그런 함수고요. 그리고 push는 value가 이제 들어왔을 때 onto stack, 스택에다가 이제 value를 넣습니다. 그리고 pop은 top에 있는 element를 제거를 하는 거고요. Top은 top에 있는 element를 return을 하고 get min은 스택에 있는 minimum 값을 return을 합니다. 네, 그랬을 때 인풋이 이런 식으로 이제 주어지고 값들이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을 때 min stack은 당연히 null이죠. 처음에 없으니까 마이너스 1을 넣고 다시 push를 하면은 0을 넣고 push를 하면은 마이너스 3을 넣고 get min을 하면 마이너스 3이 나오겠죠? 그런 다음 팝을 하면 <clears throat> 이게 빠지고 다시 top을 하면 그 다음 0이죠. 0. 그리고 get min을 하니까 요게 나와야겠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웃풋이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value는 지금 integer 타입의 범위로 되어 있고 네, 그리고 Pop, top 그리고 get min은 항상 non-empty인 상태에서만 불린다고 합니다. 네. 뭔가 예외를 좀 처리를 안 해줘도 되는 거죠. 그리고 push, pop, top, get min은 3에 10의 4승, 그러니까 3만 번 정도 이제 호출이 된다고 하네요. 이 문제를 이제 풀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easy 문제인데 보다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이게 좀 <clears throat> 약간 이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현재 들어있는 것들 중에서 최소값만 그냥 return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걸 이제 삭제한다거나 뭐 이런 기능을 제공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럼 이게 스택이니까 뭐 예를 들어 2가 들어있어요. 2가 들어있을 땐 최소가 2겠죠. 그 다음에 3이 들어오면 최소가 2일 거고 <clears throat> 마이너스 1이 들어오면 최소가 마이너스 1이겠죠? 5가 들어오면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 들어오면 최소는 마이너스 3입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이 구조를 봤을 때 getMin을 하면 요걸 리턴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top을 하면 요걸 리턴을 해주면 되죠. 팝을 할 경우에는 이게 사라지니까 여기가 5고 여기도 마이너스 1이 남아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요 값이 이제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죠. 얘를 팝했을 땐 요 값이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어야 돼요. 이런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아, 이 값을 어떻게 이제 따로 뭔가 리스트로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되나 할 수가 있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거고 그냥 딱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value 값과 그게 insert 됐을 때의 min 값을 함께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top을 했을 때는 요 값을 리턴을 하고 getMin을 했을 땐 요 값을 리턴을 해주면 되죠. 그리고 이거를 팝을 하면 두 개가 같이 사라지니까 다시 요 단계가 되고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용을 해서 지금 top에서 빼줄 것과 getMin을 빼줄 거 그 두 가지를 함께 저장을 하는 스택을 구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개를 함께 저장을 해야 되니까 pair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integer와 integer. 그리고 초기화를 할 때는 초기화를 하니까 이제 원소가 없어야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push가 들어오면 <clears throat> 네, push가 들어오면 stack push value와 이제 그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거의 minimum과 value 새로 들어온 값 중에서 작은 값을 넣어줘야 되죠. Top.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만약에 false일 경우에만 이런 식으로 넣고 그게 아니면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순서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팝을 하겠는데 pop은 empty가 아닐 때라고 했죠. 불려지는 게 stack pop을 해주면 됩니다. 그냥 top 같은 경우에는 stack top의 first죠. 첫 번째 원소. 그리고 get min은 stack top의 second 원소가 됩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컴파일 에러가 났죠. 아, return을 안 했네, return. 네. 네, 이런 식으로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댓글에 풀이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